최근 해외 축구 선수들 중에 삭발을 하는 선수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갑자기 머리를 밀고 나타난 선수들이야 평소에도 많지 않느냐고 반문할 수도 있는데요. 이번에는 여러 선수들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삭발을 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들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바이러스 사태 이후 퍼진 Stay at Home 챌린지, 거기서 파생돼 생겨난 Haircut at Home 챌린지와 이에 참여한 선수들, 그리고 그들의 챌린지 참여를 이끈 유명 바버 이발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축구입니다. 여러 해외 축구 소식들을 엮어 오늘의 가십을 통해 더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궁금한 해외 축구 이슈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부상 이후 재활 중이던 아자르는 최근 가뜩이나 짧았던 머리를 아예 밀어버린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포그바 역시 화려했던 헤어스타일을 버리고 삭발한 채로 홈비디오를 찍었고요. 마샬, 페레이라, 베예린 등도 모두 삭발한 모습을 공개해 주목받았습니다. 이들은 대체 왜 머리를 밀었을까요? 이는 Stay at Home 챌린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소셜 사이트 433에서 시작한 이 챌린지는 집에 머무르고 손을 씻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유명 선수들이 비누로 손을 씻으며 20여 초간 볼을 리프팅하는 영상을 올린 데서 시작했죠. 이는 곧 휴지 리프팅 챌린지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챌린지는 집에 머무르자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다양한 형태로 진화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 Haircut at Home 챌린지입니다. 다른 말로는 bald 챌린지, 즉 대머리 챌린지입니다. 머리를 자르러 미용실까지 가지 말고 집에서 자르라는 거죠. 관리가 필요 없는 편한 삭발로 말이죠. 선수들이 이 챌린지에 참여하게 된 건 이들의 헤어스타일을 관리하고 있는 유명 바버 아흐메드 알사나위 때문입니다. 그는 잉글랜드 런던 체싱턴에서 에이스타 바버스라는 이발소 겸 타투샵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실력이 좋아서인지 선수들을 고객으로 두게 되면서 유명세를 탔습니다. 화려한 폴 포그바의 스크래치, 언제 봐도 깔끔한 아자르의 헤어스타일 모두 이 바버의 작품입니다. 그는 그 외에도 존 테리, 바추아이, 맨디, 로프터스 치크, 풀리시치, 오리기, 린가드 등 수많은 유명 해외 축구 선수들의 헤어스타일리스트를 맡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포그바와 함께 펩시 광고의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죠. 알사나위는 바이러스 사태가 점차 심각해지자 집에서 머리를 자르자는 Haircut at Home 챌린지에 참여하면서 스스로 머리를 짧게 밀었습니다. 아들들의 머리 정도는 직접 잘라줄 수도 있었을 텐데 아들들마저 모두 삭발을 시켰죠. 그리고 그는 SNS를 통해 여러 선수들을 태그하면서 챌린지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그 결과 포그바, 아자르 등이 그 뜻에 동참한 것으로 보입니다. 흐트러짐 없는 헤어스타일을 위해 수시로 머리를 관리하던 선수들이 과감히 삭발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을 팔로우하고 있는 팬들에게 집에 머무르라는 메시지를 전했죠.
이처럼 바이러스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챌린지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이에 동참하면서 팬들에게 집에 머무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고요. SNS를 통한 릴레이 형태의 챌린지가 그 어느 때보다 활성화된 시기가 아닐까 합니다. 또 관심을 끌만한 새로운 챌린지가 등장하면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다양한 축구 소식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축구 김정이었습니다.